야, 오렌지 주스가 몸에 훨씬 더 좋아. 그거 기사에서 봤어.
그 말 진짜일까요? 진동이 울리고 시계가 거짓말을 감지했습니다. 이건 미래형 웨어러블 팩트체크러 Factually 이야기입니다. 말하는 순간 진짜인지 가짜인지 바로 체크해주는 시계가 등장했어요.
할머니 약은 고혈압약이잖아.
아닙니다. 이 약은 당뇨약입니다.
잘못된 정보는 실수로 이어질 수 있죠. Factually는 실시간으로 바로잡아줍니다.
이거 연예인 진짜 영상이래.
아닙니다. AI 딥페이크입니다.
점심 먹다가 친구가 가짜 영상을 보여줬을 때도 Factually는 말없이 진실만 전해줘요.
공룡이랑 원시인 같이 살았잖아.
아닙니다. 수백만 년 차이입니다.
그냥 흘려넘길 뻔한 순간 우리는 잠깐 멈추고 생각하게 됩니다. 진짜보다 더 설득력 있는 거짓이 넘치는 시대. Factually는 우리의 인지 능력을 확장시키고 진실 중심의 대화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말을 끊지 않고 똑똑하게 거짓을 알려주는 친구가 되었어요. 이런 시계 쓰고 싶지 않나요? 미래엔 거짓말이 부끄러워지는 시대가 옵니다. 이 기술은 뉴질랜드 오클랜드대와 싱가포르국립대 연구팀이 공동으로 발표한 논문 Factually AI wearable fact checker를 바탕으로 했습니다.